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평일의 시작 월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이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맞이하는 월요일이라 더욱 힘드셨을 것 같은데 오늘 하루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보합 흐름을 보이며 전고점 대비해서는 물론 안타까운 가격이지만 그럼에도 크리스마스 이전과 비교해 보았을 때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하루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평일의 시작 월요일의 마무리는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가격이 전고점 대비해서는 안타까운 가격이지만 그럼에도 조금은 회복세를 띠고 있는 상황 속에 글로벌적인 경제적인 모습들을 보았을 때 인플레이션의 위협이 지속이 될 것이라는 것이 너무나 자명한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공개되었을 당시 전 세계에 충격을 안겨주게 되었는데요. 11월 물가지수의 경우는 무려 40년 만에 최고치인 6.8%를 나타냈으며 이에 이러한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것이라고 말하던 제롬 파월 또한 지난 12월 일시적이 아니라며 공식적인 자리에서 기존의 입장을 철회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미국의 재무장관인 재닛 옐런 또한 일시적이라고 말했던 입장을 철회하겠다는 발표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현재 인플레이션의 위협이 직접적이며 장기적으로 갈 것임을 시사한 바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에 현재 비트코인보다 주식보다 더욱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한 시장 조사기관에서 소식이 나왔는데 어떠한 것이 그렇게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는 것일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조사기관 중고차 비트코인보다 빠르게 상승 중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CNBC에 따르면 시장 조사기관 짐 비앙코의 경우에는 비트코인보다 중고 자동차 가격이 빠르게 오르고 있다 진단을 했다고 합니다. 짐 비앙코의 리서치 총괄의 경우는 CNBC 트레이딩 네이션에 출연하여서 2021년 당시 가장 좋은 투자처를 알고 싶다면 도로나 당신의 차고에 있는 자동차일 것이라며 중고차는 주식시장보다 더 빠르게 그리고 최근 일부 암호화폐보다 더욱 빠르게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전했다고 하는데요. 그에 따르면 지난 4개월 중고차의 시세는 무려 20%가 올랐으며 이는 S&P보다 비트코인보다 높은 상승 속도라고 합니다. 중고차 가격이 빠르게 상승한 배경에는 인플레이션과 반도체 부족 그리고 중고차 가격 상승 전망에 따른 사재기를 꼽았다고 하네요. 이거 봤을 때 빤스까지 <laughs> 팔아서 중고차를 매수할 시기인 것일까요? 현재 이는 미국에서만 벌어지고 있는 일이 아닌데요. 실제로 우리나라의 중고차 가격 또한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2018년식 이제 팰리세이드가 무려 300만 원 급등하는 등 오히려 중고차의 프리미엄이 붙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정상적인 시스템이라면 감가를 먹어야 하지만 반도체 수급이 안 되어 더욱 상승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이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경우는 다가오는 2022년 4분기쯤이나 돼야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차를 중고로 팔 생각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처럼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사태로 인해 경제 부양을 하겠다며 푼 천문학적인 달러가 전 세계적으로 크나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지속이 될수록 과연 암호화폐 시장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러한 거시경제적인 위기 속에 암호화폐 시장이 반사 이익을 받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현재 가격의 지지부진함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 시장이 확장될 것이라는 시그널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적인 기관 투자자들과 투자은행, 자산운용사, 그리고 생각지도 못했던 보수적인 보험사들까지 이 시장을 미래의 먹거리로 생각하며 투자를 넘어 실질적인 사업 확장까지 진행 중이라는 것은 이제는 심심치 않게 확인할 수가 있죠. 특히나 우리나라의 국민 메신저 앱이죠. 카카오톡의 경우에도 이 클립이라는 디지털 지갑을 만들며 클레이튼을 발행하는 등 암호화폐 시장으로의 진출이 가시화되고 있는 중인데요. 안타깝게도 클레이튼이나 기타 암호화폐로 메신저 앱 내 결제를 하지는 못하는 상황이죠. 이에 오늘 한 CEO의 경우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과 라인 등의 메신저 앱들의 암호화폐 결제 기능이 출시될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떠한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에로 캐피탈의 CEO 내년 텔레그램 등 메신저 앱 암호화폐 결제 출시 전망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투자사 3에로 캐피탈의 최고 경영자 수주의 경우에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내년 텔레그램, 시그널, 라인 등 메신저 앱들이 messaging과 결제 기능을 지원하며 암호화폐 결제를 시작하게 될 것이라 전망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그는 메신저 앱들의 암호화폐 결제 기능이 탑재된다면 10억 명의 암호화폐 사용자들이 이 시장에 유입되는 것이라고 덧붙였다고 하는데요. 몇 년 전에 만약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왔었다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치부될 수 있었겠지만 현재 글로벌적으로 진행되어가는 상황들을 보았을 때 충분히 실현 가능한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전통 금융권의 강자라고 불리우는 은행들 또한 이미 암호화폐 매매 기능을 출시한 은행들이 상당수이며 글로벌 결제 기업인 비자와 마스터카드, 페이팔 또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총력을 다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뿐만이 아니라 로빈후드와 같은 증권 플랫폼에서 또한 암호화폐 매매를 지원하며 심지어 선물 기능까지 지원하는 상황 속에 이러한 모습들이 가속화된다면 채팅 앱에서 암호화폐를 보는 것은 충분히 실현 가능한 시나리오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러한 것들이 논의된다는 것 자체가 이 시장이 확장되고 있으며 그저 도박과 투기로 인식되었던 시장의 인식이 상당한 변화를 맞이하고 있다는 증거이겠죠.
그리 멀지 않은 시간 안에 실제로 텔레그램과 라인과 같은 메신저 앱에서 이러한 소식이 나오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지난 12월 24일 모든 투자자분들이 바라던 산타랠리가 시작한 이후에 아쉽게도 크리스마스가 끝나자마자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안타까운 상황들이 연출이 되었었습니다. 이후에 다음 불마켓이 언제쯤 시작이 될 것인가에 대한 많은 논의가 이루어지던 와중 오늘은 암호화폐 유명자산 운용사이죠. 비트와이즈의 CEO가 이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밝혔다고 하는데 예상보다 빨리 올 것이라 말했다고 합니다. 정확히 어떠한 견해를 내비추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와이즈 CEO 다음 불마켓 규제 도입이 주도한다. 예상보다 빠를 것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암호화폐 자산운용사 비트와이즈의 CEO 매트 휴건의 경우는 팟캐스트에 출연하여서 암호화폐의 다음 강세장은 긍정적인 방향으로의 규제 도입에 의해서 주도될 것이라 이야기를 하며 사람들의 생각보다 이 같은 시점이 더 빨리 올 수 있다 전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1993년 ETF가 투자 상품으로 처음 도입되었을 당시 의회는 ETF에 대해서 불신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 같은 인식은 지속적인 로비와 팩트 그리고 분석에 의해 해소되었으며 결국 정상적으로 받아들여졌다. 최근 암호화폐 CEO들이 참석한 청문회는 시장에 대한 정부의 관심이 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으며 내년에 발표될 이제 신시아 루미스 의원의 포괄적인 암호화폐 법안도 기대할 수 있다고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실제로 금융의 중심인 미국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많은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이죠. 특히나 규제적인 측면, 미국의 의원들 또한 이 시장에 대한 규제를 촉구하는 서한을 SEC에게 지속적으로 보내는 중에 있으며 기사에 나온 대로 친암호화폐적인 성향을 보이는 신시아 루미스 의원의 경우 크리스마스 이브 당시 다가오는 2022년 포괄적인 암호화폐 법안을 발의할 계획을 발표하여서 상당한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여기에는 현재 미 SEC와 CFTC가 공동으로 관할하는 새로운 암호화폐 감독기구를 만들자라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어서 더욱 기대감을 보였는데요. 이처럼 이 시장은 너무나 과도기적인 시점이라는 시그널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규제적인 문제들이 안정되었을 때 얼마나 많은 자금들이 이 시장으로 들어오게 될까요? 현재 많은 기관 투자자들과 고액 자산가들의 경우 높아져가는 인플레이션의 헤지 수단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이지만 그럼에도 투자를 하는 기업보다 하지 않고 망설이는 기업들이 더욱 많은 상태이며 하는 기업들조차 굉장히 작은 비중을 투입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아직 제도적으로 안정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인데요. 다가오는 2022년에는 이 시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큰 프레임워크가 정해지는 것을 기대해 보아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들이 가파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선 내용에서 미국에 관한 내용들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일본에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일본의 국세청에서 암호화폐 과세에 대해서 사람들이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했다고 하는데 여기에는 staking에 관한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정확히 어떠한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국세청 암호화폐 과세 FAQ 업데이트했다. Staking 대출 과세 포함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FAQ는 자주 하는 질문의 준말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크립토 뉴스에 따르면 일본 국세청의 경우에는 암호화폐 과세 관련 FAQ를 업데이트, staking과 대출에서도 채굴과 같은 규칙이 적용되어야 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제 과세 시에 취득 당시의 엔화 가격을 기준으로 과세한다는 설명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에는 NFT와 토큰 airdrop과 관련해서는 언급이 없었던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지난 10일 통과된 일본 2022년 회계연도 과세안에 따르면 암호화폐 발행 업체는 실제 토큰의 판매 여부를 떠나 모두 세금을 내야 하는데 대략적인 세율은 약 35%라고 합니다. 세금 비율이 낮은 편은 아닌데요. 이에 과중한 세금 부담을 피하기 위해 이미 8개의 업체가 일본을 떠났다고 하네요. 과거 일본의 경우는 그 어떠한 국가보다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빠르게 받아들이려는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코인에 대한 세율이 엄청나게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 코인의 경우는 일본 내에서는 투자 자체를 꺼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일본에서 코인의 경우는 종합과세로 진행이 되며 무려 최대 55%의 세금을 납부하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앞선 기사에서 나온 대로 막중한 세금 때문에 많은 업체들 또한 다른 국가들로 이주를 하며 산업 성장이 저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정부의 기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현 시점 금융의 중심이라고 불리는 미국의 규제가 제일 중요하겠죠. 과연 미국이 내년 어떠한 정책을 펼치게 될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현재 글로벌 중앙은행들의 최우선 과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인 CBDC인데요. 이에 대해선 우리나라 또한 내년 하반기 출시를 목표로 카카오톡과 이제 카카오와 삼성전자가 협력하여서 개발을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나 갤럭시 기기와 갤럭시 워치 등을 이용하여 오프라인 상에서도 결제가 가능한지에 대한 연구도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에 오늘은 한국금융연구원에서 CBDC에 대한 하나의 보고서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과연 CBDC에 대해서 어떠한 평가를 하며 어떠한 언급이 나왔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금융연구원 한국은행은 CBDC 발행해야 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문화일보에 따르면 한국금융연구원의 경우는 27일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발행의 편익 및 유의점 보고서를 통해서 사회적 비용이나 편익을 고려할 때 한국은행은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인 CBDC를 발행해야 한다 지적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국금융연구원은 사회적인 비용과 편익을 고려할 때 CBDC를 발행해야 하는 이유로 4가지를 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막대한 통화 발행 비용의 감축과 두 번째로는 서비스 수수료 인하 유발, 세 번째는 보안 침해 감소, 네 번째로는 경기 조절 능력의 무영향 등을 이제 꼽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보고서는 CBDC 발행 시 시중은행의 유동성 감소 등 금융 안정성을 저해할 우려가 있어 사전 대응 방안을 적극 모색해야 한다 강조했다고 하는데요. 최근 글로벌적으로 확실히 이제 CBDC 개발에 관한 움직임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시그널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에 대해서 과거 CBDC가 나온다면 암호화폐 시장이 없어질 것이라는 의견들도 나왔지만 현재는 오히려 반사이익이 커질 것이라는 주장들이 더욱 많이 나오는 상황이죠. 이 CBDC의 경우에는 완전한 중앙화를 지향하는 화폐로서 암호화폐와는 개발 방향이 완전하게 다르며 오히려 디지털 지갑을 소유한다는 것에 대한 부담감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의 장점을 부각시킬 것이라는 주장들 또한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국은행의 커리큘럼대로라면 2022년 하반기 CBDC가 시중에 공개될 생각인데 과연 정식적으로 공개가 되었을 때 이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마지막 crypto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가격 회복의 영향일까요? 전날 대비 3포인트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심리는 공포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0이면 공포, 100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현재 소폭 상승하는 암호화폐 시장의 모습에 얼어붙었던 마음을 조금은 녹여주는 듯한 시장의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하락만 할 줄로 알았던 시장의 어느샌가 회복의 기운이 조금씩이지만 돌고 있는데요. 이처럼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은 그 누구도 맞추지 못하며 맞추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단기적인 변동성이 아니죠. 바로 이 시장이 현재 올바른 길로 나아가고 있는지, 펀더멘탈에는 문제가 없는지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모든 자산군은 가격 뒤에 무엇인가 있게 됩니다. 이 주식의 경우는 주가 뒤에 기업이 있죠. 단기적으로는 이 기업의 가치와 가격이 무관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회사의 잠재적인 가치에 가격이 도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낮은 주식, 미래 성장 잠재력이 낮은 주식은 시간이 지나도 크게 상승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의 뒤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암호화폐 시장의 뒤에는 현재 거시경제적인 위기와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사회의 확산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변화하는 금융의 흐름들이 있으며 경제가 붕괴되어가는 국가들에게 다시 경제를 일으킬 수 있는 화폐로서의 역할, 높아져가는 인플레이션 위기 속에 헤지 수단의 역할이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핀테크의 혁명으로 인한 금융소외계층의 포용이라는 슬로건이 뒤에 있습니다. 이를 깨달은 월가의 수많은 은행들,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 보험회사, 그리고 비자와 마스터카드와 같은 결제 기업들과 심지어 이제는 국가의 공적 기금들, 개인연금, 퇴직연금까지 이 시장으로 진입을 하고 있는 중이죠. 그럼에도 자산시장 측면에서 너무나 작은 시장이라는 것이 더욱 투자를 함에 있어서 흥분되게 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러한 흐름들은 절대로 일개 국가나 개인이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니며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오히려 도태되기 마련입니다. 일각에서는 산업혁명보다 더욱 큰 진화의 형태로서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현재 이 시장은 기존의 가치 측정의 도구들로는 측정할 수 없는 수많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으며 그렇게 전통 금융권에서 큰 부를 쌓아 올린 인물들 중에 이 시장을 그저 도박과 투기로 보는 인물들이 많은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시간이 지날수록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으며 지금의 가격과는 무관하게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단기적인 시각이 아닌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여유자금을 통해서 투자를 진행하시어 이 시장의 성장과 함께 자산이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지켜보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내일 아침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